예, 오늘은 여기 타잔, 인천에 있는 타잔파크에 왔고요. 지금 오늘은 전기차 가지고 왔어요. 어, 전기차 가져온 이유는 친구가 전기차를 타기 때문에 함께 라이딩하기 위해서 지금 아침 일찍 왔는데, 지금 일곱 시에 여기 도착했는데 친구랑, 친구는 한 시간 늦는다네요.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차피 일곱 시에 와도 어두워서 타질 못하네요. 지금 일곱 시 지금 딱 사십 분 정도 되니까, 어우, 캐리어가 없으니까, 어우, 일곱 시 사십 분 딱 되니까 이제 해가 떠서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편한 세상 이 라이딩으로 예, 타잔파크를 한번 연습을 해볼까 하는데요. 아, 이렇게 무거워. 씨, 오늘따라. 예, 이따 산에 올라가서 뵙겠습니다. 일곱 시에 왔어도 올라가, 라이트는 있지만 어두워서 못 탔겠더라고. 어? 차문 잠갔어? 안 잠근 것 같아.
안 나갔지?
어, 딱 좋아. 땅도 얼어있고 딱 좋아. 일로 가더라고. 간다. Step up, step up 뛸 거야. 네. 괜찮아?
오, 씨. 어? 잘 만들었어. 다 어렵나 보다.
스마트키 차는 스마트키 차는 못 연다고 하더라.
응? 응. 그니까. 열어보셨어요?
예? 어.
이런 스마트키 차량 열어보셨어요?
네.
어.
아우디 같은 게 이렇게 돼 있어.
어. 아우디 차니까 똑같은 거.
아, 아우디는 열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열리겠네.
아우디는 열었는데 그거는 이제 에어백이 없으니까.
음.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밸런스 때문에 뛰었는데.
오히려 지금 그거 이렇게 틀어서 들어오는 게 어, 깨져.
예, 더 어려울 건데. 겜.
그냥 그냥 밀어버려야 돼, 저거를.
예.
최대한 개부 첫, 첫 번째 원을 길게 길게 그냥 뽑아버려야 돼.
아우, 한번 뛰었으니까 이제 뛰어야지.
그럼 한번 뛰어서 뛰어야지.
<laughs>
근데 조금 속도 더 붙어야 돼.
예, 속도가.
응. 응. 약간 약간 애매했어.
예.
아시겠지?
오!